감정 조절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좀 사실 저희가 싸우는 게 그렇게 막 엄청난 일들은 없거든요. 그거를 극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게 문제점인 것 같아요.
최근에 좀 크게 다퉜던 게 있으세요?
이제 그 남편이랑 저랑 이제 어쩌다가 아다리가 맞아서 쉬는 날이 같았어요.
음,
저는 이제 막 신나가지고 아, 뭐 할까 뭐 할까 막 하면서 아, 근데 저는 이제 아울렛 가자 요새 했는데 남편이 딱 그러는 거야. 넌 돈 쓸 공이만 하냐? 딱 이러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저도 이제 기분이 나쁘니까 아, 그것도 뭐 못 가는데 그게 뭐 내 탓이야? 우리 집이 뭐 이렇게 여유롭지 않은 게 내 탓이야? 오빠 탓이잖아?
음,
이러면서 가뜩이나 기분이 안 좋은데 터진 거예요.
음.
요새는 아파트 안방에서 현관까지 이렇게 제일 안쪽에 있잖아요. 거기 전속력으로 달려오더니 이렇게 멱살을 잡았어요.
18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안 한다고, 아무것도 안 한다고, 힘들다고.
아무것도 하지 않아.
뭐 예를 들면 밥 먹고 설거지 안 해요. 예. 애들 약도 안 먹여요. 본인이 먼저 자고 애들보다. 본인은 이제 10시, 9시면 자고 애들은 저 11시쯤 10시, 11시에 들어오면은 핸드폰 보고 있고. 본인이 먼저 잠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이 와이프는 지금 가정생활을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혼자 자취하는 거예요. 저는 그게 점점 커지면 저도 나중에 결국 결혼 생활에 대해서 퇴사를 하고 싶어지겠죠.
음.
지금은 뭐 그게 크지 않더라도.
결혼 생활의 태사는 뭐예요?
뭐 결혼식이나 퇴사는 결혼 생활을 그만두는 의미가 이혼이겠죠.
이요.
예.
음.